혈당이 미친 듯이 치솟는 분들은 무조건 보세요. 당혈요법 모르고 혈당 관리한다. 그냥 돈 버리는 거예요. 핸드폰 화면 두 번 톡톡 터치하고 하트 날리면 건강 비타민이 충전됩니다. 저도 공복 혈당 백사십 넘나들면서 정말 별짓 다 해봤어요. 운동도 좀 했었고 현미밥에 여주차에 한약에 별걸 다 해봐도 혈당은 꿈쩍도 안 하더라고요. 급기야 돼지감자까지 달여먹었는데 이게 뭐 쓴 약도 아니고 완전 헛짓이었어요. 그러다가 당혈요법이라는 걸 알게 됐는데 아, 내가 지금까지 무식했었구나 느꼈습니다. 내분비내과 이십 년차 베테랑 선생님께서 자세하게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삼십 대 넘어서 혈당 관리 안 하면 피가 꿀처럼 끈적해져서 혈관이 막혀버린다. 이렇게 무서운 얘기를 하시면서 당혈요법을 소개해 주셨어요. 선생님 말씀이 여태까지 다들 완전히 잘못 알고 있었다면서 좋은 음식 더 먹는 게 아니라 나쁜 거부터 확실히 끊어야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밥그릇 크기부터 줄여라. 이렇게 직설적으로 말씀하시면서 과식이 인슐린을 완전히 망가뜨린다고 설명해 주셨어요. 현미밥 조금, 삶은 계란, 브로콜리, 두부 이런 걸로 식단을 완전히 바꾸고 저녁 일곱 시 이후에는 입에 물 말고는 아무것도 넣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 밤에 먹으면 혈당이 무조건 치솟는다 라면서 정말 무서운 표정으로 경고하셨어요. 그리고 혈당, 혈행, 콜레스테롤 이 세 가지를 한 번에 잡아야 한다면서 당해원 성분 같은 걸로 삼방향 동시 타격해야 효과 본다 고 강조하시더라고요. 특히 지엘에이씨라는 미국, 유럽, 일본 등 다섯 개국에서 현지 특허를 받은 혈당 유산균이 들어있는 당해원 성분이 좋다고 하셨어요. 동시관리에 목적을 둔 것이라고 해서요. 운동은 계단 오르내리기가 혈당 잡는 최고의 무기다 라면서 일주일 최소 삼 회는 무조건 해야 한다고 엄포를 놓으시더라고요. 당혈요법으로 딱 삼 개월만 관리했는데 공복 혈당이 구십사로 뚝 떨어졌어요. 이제 병원 갈 때마다 간호사들이 어, 혈당 수치 진짜 좋아졌네요 이러면서 깜짝 놀라고 회사 동료들은 얼굴에서 빛이 난다면서 무슨 비결이냐고 졸라댑니다. 이제 치킨에 맥주 한잔 해도 혈당 걱정 없어서 인생이 이렇게 달콤할 수가. 혈당 때문에 인생이 재미없으시다고요? 그럼 당장 피건강부터 확실하게 잡으세요. 프로필 클릭하거나 네이버에서 당혈요법 검색해서 제대로 된 정보 받아가시길 바래요.